김정곤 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설물 관리를 연구하는 김정곤입니다. 저는 최근에 SPD, 즉 Surge Protect Device에 대해서 계속 영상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이 서지 보호기에 대한 영상을 보시고 유통업계에 종사를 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통합접지가 있는 곳에 근무를 하시나 봐요. 이 통합접지가 있는 건물에 새로운 분전반을 시설을 할 때 이 분전반에 에스피디를 꼭 설치를 해야 되는지, 이 법적인 규정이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먼저 우리 구독자님께서 주신 댓글을 좀 읽어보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께서 달아주신 댓글 내용 중에 몇 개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단독주택을 집 지으면서 사급하고 설치했는데 문제는 씨씨티비 카메라와 케이블 티비 동축선을 타고 서지가 들어오는 바람에 티비 메인 보드에 이상이 생겨서 보험 처리를 했고, 케이블 업체에 얘기해서 인입에 한 개의 에스피디를 설치를 하긴 했는데 효과는 아직 모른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러한 경우가 발생이 됐을 때는 코리안즈 오공오사님의 경험, 그리고 이에 대한 대처 방법을 여러분께서 노하우를 배우셔서 이러한 비슷한 일이 발생이 됐을 때 대처할 수 있도록 이 댓글을 잘 읽어보고 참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밑에 유저라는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분입니다. 유통업계 시설 근무 중인데요. 새로 설치되는 분전반에 SPD 설치는 의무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고요. Life is one shot. 네, 인생은 한 방이다 님이 통합 접지 시에 메인 차단기 분전반에 설치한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질문을 주신 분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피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업계에 근무하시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주신 질문 내용, 즉 새로운 전기 판넬을 설치할 때 SPD 설치가 법적인 기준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것은 저는 이 KEC 한국전기설비 기준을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현장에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에스피디가 설치되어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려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에스피디는 설치를 해야 됩니다. 먼저 이러한 에스피디가 설치가 되는 피레 구역, Lightning Protection Zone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을 간단하게 엘피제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엘피제트 원은 변전실의 배전반 또는 변압기의 저압반, 엠디에프 등의 통신반을, 어, 엘피제트 원이라고 구역을 정하고요. 그리고 엘피제트 투는 분전반, 일반 분전반이죠. 그리고 방재실, 전산실 등을 엘피제트 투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의하고 있는데요. SPD 시설 기준, 한국전기설비기준 KEC 규정에 의하면 일 번 SPD 일, 이 등급을 적용하는 것은, 적용하는 곳은 변전실의 저압 배전반과 그리고 변압기의 저압측 주 배전반에 일, 이 등급을 적용을 하고요. 기타 장소에는 그 장소에 적합한 에스피디를 적용하는 것을 권장함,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적어놓은 이 두 가지 이외에도 통합 접지가 되어 있는 곳에는 에스피디를 설치를 해서 등전위를 이루도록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에스피디를 설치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죠. 자, 다음으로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 KEC 통합접지의 규정과 그리고 SPD 관계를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 제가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실무에서의 적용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여러분들께서 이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분전반을 새로이 교체하기 위해서 설계 사무실에 의뢰를 했다라면요, 설계 사무실에서는 KEC 규정을 적용을 해서 에스피디를 설치하는 그러한 도면을 그려서 현장에 내보내는 추세입니다. 결론적으로 새로운 분전반을 설치할 때는 꼭 에스피디를 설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PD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디를 설정할 때는 꼭 이러한 전압, 고압이면 삼천삼백에 맞는 SPD, 삼백팔십 볼트면 삼백팔십 볼트에 맞는 그 전압에 맞는 용량의 에스피디를 꼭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설치 위치에 따라서 용량이 다른데요. 이러한 저압반에 있는, 어, 이러한 수배전반에 에스피디를 설치할 때는, 어, 클래스 일, 일 번 클래스 에스피디를 설치하고요. 이 용량은 서지 용량 오십 킬로암페어짜리를 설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쪽은 수변전실이죠. 수변전실에서 지금 이 분전반은 이 아파트의 지하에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 지하에 있는 분전반의 에스피디를 설치할 때는 클래스 투입니다. 클래스 투의 서지 용량은 사십 킬로암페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화재 수신반, 인터넷 서버, 방송 설비 등 이러한 추가적 보호를 목적으로 설치하는 에스피디는 클래스 삼 번을 이용을 하고요. 이 삼 번의 서지 용량은 십 킬로볼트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신 새로운 분전반을 설치를 할 때 에스피디를 설치하는 부분에 대한 법적 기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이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해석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다른 부분에 대한 자료도 참고를 하셔서 설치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이 통합 접지는 왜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면서 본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접지의 설치 목적은 사실 건물 내부에는 노출 도전부가 많거든요. 이 노출 도전부는 사람이 접촉할 수 있는 곳 대부분 손이죠. 이러한 곳에 항상 같은 대지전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등전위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러한 통합 접지를 하는데요. 등전위라는 것은 그 전압의 위치 에너지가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 전압의 차이가 있어야 되죠. 전압이 높고 낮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대지전위, 특히 대지전위가 높으면 위험하죠. 이러한 대지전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항상 같은 대지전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전위를 같게 하는 것이죠. 이 전위를 같게 하는데 에스피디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 케이이씨 규정에서는 이러한 분전반에도, 새로운 분전반에도 에스피디를 설치를 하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권고지만 깊이 있게 해석을 하게 되면 통합 접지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모든 건물은 통합 접지거든요. 아파트도 그렇고 오피스텔도 그렇고 상가도 높은 데는 대부분 통합 접지이기 때문에 이러한 통합 접지에서는 분명히 에스피디를 설치를 해라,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정곤 티비였습니다.